안녕하세요. 월암아트 TV입니다. 지난번에 이어서 기초 대나무 잎 그리기 먼저 의해서 또 복습 실습을 또 하겠습니다. 지난번에 그 아비부자를 중심으로 그렸죠. 그것이 변천하는 걸 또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또 그대로 이어가는 게 분자나 개자나 이런 식으로 그럼 이런 대나무 형상이 되죠. 또 여기서 또 이어갈 수 있어요. 중간에서 점점 어려워지니까 여기처럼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런 식으로 대입이 자꾸 형성이 돼가요. 또 분자도 하고 개자도 하고 또 그것이 더 붙어서 그 난초 결과하듯이 강약을 넣으면서 이렇게 만들어 갑니다. 지금은 좌에서 우로만 그리고 있는데 나중에 반대로도 그릴 수 있어요. 그죠? 얼마든지 이렇게 가능하죠. 예, 오늘은 이 연습을 많이 하도록 하세요. 감사합니다.